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지야동 용전동 경계지점에 있는 최근 개통한 사천대로입니다. 오늘은 사천대로, 이 차선 도로 두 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위치가 아주 좋은 그런 위치에 있고요. 면적은 팔백칠십 평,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자연녹지로 자동차공업사, 공장, 창고, 대형 식당, 요양원, 요양병원 어떤 용도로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 용도 지역입니다. 앞에는 회전 로타리가 있고요. 본 토지는 회전 로타리 바로 코너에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 차선 도로, 앞에는 회전 로타리, 이쪽 방향이 용전동 구 이 차선 도로, 그 다음에 왼쪽 좀만 가시면 최근에 개통한 사 차선 도로, 여기가 용전동, 담양, 망월동 가는 그쪽 방향입니다. 본 토지는 이 차선 도로, 사 차선 도로 바로 접해 있는 토지 팔백칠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이 자연녹지로 어떤 용도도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이쪽 방향이 양산동, 본촌동, 첨단 수완 가는 사천도로입니다. 사천도로 옆에는 주변에는 다수의 공장, 창고들이 상당히 많고요. 대형 식당까지 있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는 지야동이고요. 바로 경계가 용전동입니다. 본 토지는 최근에 개통한 사천대로, 용전에서 양산동 가는 사천대로 바로 회전 로타리 코너에 있고요. 면적은 팔백칠십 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페미랜드 바로 아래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상당히 위치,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런 토지고요. 면적도 팔백칠십 평으로 공업상 공장하기 아주 좋은 적당한 그런 크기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용전에서 양산동 가는 사천대로, 용전동 구 이찬도로 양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 면적 팔백칠십 평, 용도는 어떤 건물이든 건축이 가능한 자연녹지에 있는 토지, 지목은 답 팔백칠십 평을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